여러분 반갑습니다. 해수법사입니다. 이제 봄이 다 와갑니다, 여러분. 봄에는 운동도 좀 하고 좀 걷고 그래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재밌는 얘기 하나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간단한 영상을 올립니다, 여러분. 제가 옛날부터 어딜 가면 지금도 뭐 내가 뭐 스승은 아니지만은 진짜 애동 때 1, 2년 됐을 때 어딜 가면은 선생님들 이런 얘기해요. 아이고 아직 때가 안 묻었다, 때가 안 묻었다. 아니 그게 너무 듣기 싫은 거야. 때가 안 묻어? 나 때 벗긴 지도 오래됐는데 피부가 희서 그렇나? 아니 그러면 내가 무슨 엄청 순진해 보이나? 내가 이 길 오기 전에 뭐 여자도 하나 못 만난 것 같나? 내가 혼자 살아서 무시하나? 근데 그 말이 묘하게 듣기 싫어요. 때가 안 묻었다. 아직 때가 안 묻었다. 그러면 내가 뭐 성질이 없나? 아닌데 나도 화나면은 많이 싸우는데 뭐지? 그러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뭐 착해서 그렇나? 그냥 때가 안 묻었다 하면서 접근을 해요. 접근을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죠. 그러면 자기들은 때가 많은가 보네. 아니 무속인이 때가 안 묻었다는 말은 칭찬인데 왜 이렇게 듣기가 싫지? 때가 안 묻었다, 때가 안 묻었다. 왜 듣기가 싫냐면 그때는 기분이 좋죠. 때가 안 묻었다. 내가 막 영이 맑다. 좋죠. 듣기 좋죠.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뭘 아직 몰라서 내가 니를 가르쳐 줄까? 자기들은 욕심이 많고 좀 풍파를 겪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아이고 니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좀 선생을 해줄까? 안 그러면 너한테 때를 좀 묻혀줄까? 때라는 거는 씻어주는 거지 묻혀주는 게 아닙니다. 때가 안 묻었다 그 말을 나는 싫어합니다. 그래서 그런 말 쓰는 선생님들 제발 좀 어디 가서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. 하나도 지식 있어 안 보이고 하나도 깨끗해 안 보입니다. 그 말인즉슨 반대로 얘기하면 나는 때가 많이 묻었단 말이야. 이 길 오면서 죄도 많고 나쁜 일도 많이 했단 말이야. 저도 세월이 지나니까 때가 묻은 것 같아요. 예, 뭐 안 좋은 얘기도 막 하고 사람들하고 시비도 많이 붙고 그런 거. 그래도 요즘에 또 봐도 누가 보면은 또 한 30년 된 선생님들이 보면 내보고 때가 안 묻었대. 얼마나 고맙네 이제. 나는 때가 묻었다 생각했는데 때가 안 묻었대요 아직까지. 그래서 지금까지 생각해보고 기도를 해보니까 그 말은 욕심이 없다 이 말이에요. 욕심이. 저보고.
욕심이 뗍니다. 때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자기들은 욕심도 있고 불리고 싶고 같이 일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, 응? 굿도 좀 많이 떼야 되는데 왜 그렇게 혼자서 공부만 하고 있냐. 때가 안 묻었단 말입니다. 이제 그 결론을 10년 동안 생각해가지고 알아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죄도 많고 달도 많았지만은 맞아요. 저는 때를 묻히지 않을 겁니다. 저는 욕심이 뭐 돈 보고 이러기를 오는 것도 아니고, 옛날 처음에 생각나더라고요. 처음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할 때 할머니 손가락만 빨고 살아도 괜찮으니까 살림만 주이소 이랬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큰 돈 욕심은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어디 가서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또 닦아 나가는 과정이죠. 그래서 도화지에 때가 안 묻어 있을수록 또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돈이란 게 이게 신돈이 참 들어오다가도 도깨비 돈이고 사라진다 하고 참 어렵습니다. 이게 참 법당을 하다 보면 들어가는 것도 많 하지만 때가 안 묻었다는 소리를 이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선생님들 제발 때 묻히지 마시고 제가 어디 가면 또 때가 안 묻었다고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말을 들으면서 다시 욕심도 좀 버리시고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아무튼 어디 가서 그래도 애동들한테 막 때가 안 묻었다고 접근해 가지고 때 묻히고 목욕도 시켜주고 또 때 묻히고 목욕시켜주고 하면서 돈 벌지 마시고 본인 신령님 돈만 받으시고 본인 손님들 잘 빌어가지고 좋은 소식 들으시고 하는 게 우리 소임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더 대단하시고 그런 분들 많지만 저는 뭐 그냥 제 길에 만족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제자들 뭐 하는 거, 다른 제자들 어떻게 버는가, 다른 제자들 어디 이사 가는가 신경을 쓰지 마시고 우리 앞가림이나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